프로농구 선수들 사이에서 그런 얘기 나올 줄 몰랐거든요.
네.
네, 그만큼 이 선수들이 농구의 모든 매력을 확실히 전달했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장 배혜윤 선수의 품으로 15년 만에 삼성생명의 품으로 우승 트로피가 수여가 됩니다. 삼성생명 블루밍스 축하합니다. 자, 이 피날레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 선수들. 최근 여자농구의 흐름을 보면 우리은행과 KB스타즈 두 개의 왕조로 좀 나눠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삼성생명이 이렇게 또 치고 올라온다면 또 춘추전국의 시대가 되죠.
그렇습니다. 다음 시즌이 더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네. 자, 배혜윤 선수가 활짝 웃으면서 팀 동료들과 함께 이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아, 김보미 선수 아까는 정말 힘들어 보였는데 경기를 막 시작한 사람처럼 웃고 있습니다.
<laughs> 네. 트로피가 꽤 무겁거든요.
네.
네. <laughs> 배혜윤 선수가 지금 오래 들고 있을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자, 임근배 감독이 앞으로 나왔고요. 챔피언 결정전 우승. 자, WKBL 이병헌 총재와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임근배 감독이 굉장히 농구만을 생각하잖아요. 네, 쉬는 시간에도 농구, <laughs> 산책, 그리고 음식을 좋아하시고, <laughs> 네, 그 이외 시간은 모두 이제 농구에 대한 열정을 좀 쏟고 있는데 6번째 시즌 만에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트로피를 향한 열정, 그리고 팬들에 대한 기대, 이 모든 걸 충족시키는 건 우승이라는 두 음절의 단어인데요. 참 단순한 단어잖아요, 우승. 예. 근데 그 우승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렇죠.
네.
커리어 내내 한 번도 챔프전을 밟지 못한 선수도 있고요.
그렇죠. 문턱에 와서도 지금
사실 지난 15년간 삼성생명이 그랬거든요. 항상 챔프전은 진출했지만 아쉽게도 조연이 돼서 물러난 경우가 많았었는데 자, 이번만큼은 결코 조연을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명가 재건이라는 꿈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한은행, 우리은행, 또 KB스타즈 왕조의 시대가 조금씩 바뀌었고요. 삼성생명의 이미선 코치도 오늘 이 우승의 경험은 남다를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영구 결번으로 지금 용인체육관에 배너가 걸려있는 이미선 코치인데, 자, 그리고 챔피언 결정전 MVP 원스타 김한별 선수가 선정됐습니다.
이견의 여지가 없죠.
네, WKBL 선수 시절 처음으로 경험한 챔피언 결정전 우승, 김한별 선수 챔피언 결정전 MVP를 차지합니다.
네, 정말로 체력적으로 극한의 상황까지 간 상황에도 불구하고 자신보다 20cm 가까이 큰 박지수 선수를 막아내면서 또 클러치샷까지 꽂아넣은 김한별 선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선수가 아니라면 누가 챔피언 결정전 MVP가 될 수 있을까요?
네, 플레이오프 때부터 뭔가 플레이오프 강한 경기 DNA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 DNA를 유감없이 좀 보여줬고요. 한 가지 걱정됐던 게 이제 평정심 유지였는데 잘 했어요.
아, 그렇죠. 이 선수가 이만큼 집중하면서 팀을 위해 헌신했던 게 언제가 마지막인지 뭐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엄청난 집중력과 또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챔피언 결정전 MVP 김한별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선수들도 무조건 축하를 해줄 거고요.
그렇죠.
네, 자, 박가라 선수의 모습도 보이는데 박가라 선수는 이제 수술을 하고 다음 시즌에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야 할 것 같고요. 박가라 선수의 넘버원을 손목에 새기면서 선수들이 또 뛰어줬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또 박하나 선수 역시 계속해서 수술 직후에 바로 경기장에 나와가지고 꾸준히 선수들과 함께 해줬고요.
네, 자,
사실 박하나 선수가 없었다면은 2라운드, 3라운드 때 일찌감치 승수를 버는 일도 없었을 거예요.
네, 팀워크를 보여줬던 삼성생명 선수들입니다. 자, 이제 기념 촬영을 할 텐데요. 우승팀 감독, 삼성생명의 임근배 감독 꽃다발을 전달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승팀의 주장입니다. 배혜윤 선수입니다. 챔피언 결정전 MVP 김한별 선수. 임근배 감독이 뭐 지금 이 위치가 참 재밌는데 임근배 감독의 왼팔과 오른팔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믿을 수밖에 없는 두 선수, 책임감을 좀 가져줘야 되는 선수인데요. 이 두 선수가 또 후배들을 이끌고 최고의 성적을 내줬습니다. 정규리그 90경기고요. 예. 그리고 챔피언 결정전. 네. 오늘 같은 날은 치킨에 뭐 피자까지 좀 시키시면서 좀 성대한 저녁을 좀 홈팬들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기념 촬영이 준비가 되고 있고요. 사진 정말 중요하잖아요. 예.
남는 게 사진이거든요.
네, 이게 사실 구단 연혁 이런 복도나 진열장이 계속 걸립니다.
네.
네. 15년 만에 우승입니다. 자, 명가 재건의 꿈을 계속 갖고 있었던 삼성생명이 트로피를 다시 들어 올릴 때까지 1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앞으로 이 삼성생명이라는 팀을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플레이오프와 챔피언 결정전에서 보여준 경기력, 내용, 그리고 선수들의 스토리, 뭐 하나 빠질 것 없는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네, KB스타즈와 벌인 5번의 맞대결은 여자농구 역사에서 계속해서 언급될 만한 그런 최고의 명승부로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사실 1, 2차전을 승리를 한 2연승을 한 팀이 최종 우승을 할 확률이 100%거든요.
그렇죠.
어쨌든 5차전까지 우승을 해서 그 100%는 계속 이어가긴 합니다만, 3, 4차전을 내줄 때만 해도 오늘 용인에서의 분위기, 사실상 이 반격을 시도하는 용인 삼성생명의 입장이었잖아요.
네. 네.
네.
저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홈팬들의 그 힘도 무시할 수 없다고 보는 게 1, 2차전 홈팬들의 힘을 얻은 삼성생명이 이겼고 또 3, 4차전은 KB스타즈 팬들이 또 청주에서 승리를 안겨줬고요.
네. 네.
또 5차전의 중요한 무대에서 결국 삼성생명이 또 팬들의 힘에 힘입어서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챔피언 용인 삼성생명 블루밍스입니다. 자, 주장으로서 이제 반지를 또 끼게 되는 배혜윤 선수입니다. 나 모자 이제 던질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이미선 코치 정색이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자, 모자를 던지면서 우승 세레머니.
와,
네. 요런 맛 때문에 우승하는 거죠.
아, 그렇죠.
네.
이 순간이거든요.
네. 모든 축하를 받을 거고요. 지금 뭐 선수들이 숙소에 들어가서 핸드폰 확인하면 엄청난 메시지가 또 많이 와 있을 겁니다.
<laughs> 네.
또 그 메시지 중에 밥사라는 이야기가 꽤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기념 촬영을 계속 하는군요. 네. 15년 만에 우승입니다. 삼성생명 선수들. 사실 우승이 확정되는 그 순간부터 시상식 할 때까지는 그때까지도 이제 체력은 좀 남아 있는 것 같고요.
네.
그 체력은 좀 그 빵배와 그 밥배가 따로 있는 것처럼
그렇죠. <laughs> 지금 표정들이 다 경기 막 시작한 표정들이에요. 네, 전혀 지쳐 보이지 않고요.
예, 그렇습니다.
참 시간이 많이 흘렀다고 느끼는 게 마지막으로 삼성생명 우승한 걸 제가 눈앞에 본 게 20대였거든 제가.
티드 안녕.
예.
네, 지금 제가 40대니까.